안녕하세요, 미야홍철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자, 이 날이 좀 풀리기 시작하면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아, 요새 고양이들 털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아요. 아, 안 그래도 이제 고양이들도 날도 풀리고 하니까 더워할 것 같은데 털옷 좀 다 밀어버려도 괜찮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발 그냥 좀 밀지 마세요. 고양이 털에는 어떤 역할이 있는지에 대해서부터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체온 조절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내 온도도 실외만큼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변동성이 있거든요. 뭐 환기를 한다거나 인간이 실내 온도 설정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온도의 변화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피부 보호 역할입니다. 다묘 과정에서 고양이들끼리 투닥거리면서 싸우는 거 보셨나요? 만약에 사람들이 맨몸으로 고양이 발톱을 가지고 물고 뜯고 하면 온몸이 상처 투성이가 될 겁니다. 하지만 고양이들은 생각보다 상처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이 털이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햇빛, 오염물질, 직접적으로 몸에 작용하는 이런 것들을 막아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가끔 가다가 여름철에 강한 햇볕에 노출돼서 아, 나는 따뜻하고 햇볕 너무 좋다 이러다가 귀끝 같은데 열 화상을 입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털이 강한 직사광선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한다 라는 것도 이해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다 알고 있었네요. 고양이 털, 그 중에서도 감각모들은 감각 기능, 촉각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수염이라던가 굵은 털들, 요거 요거 이제 털이 뽑히거나 잘리거나 하게 되면 주변이 파악하는 속도가 훨씬 더 늦춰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우리 고양이 털만 봐도 만렙 집사들은 고양이 건강 상태가 어떤지 알 수 있어요. 병원에 고양이들 진료 딱 왔을 때 처음 보는 게 피모 상태, 털이 얼마나 푸석거리는지, 부분 부분 뭉친 부위가 있는지 빠진 부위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평소에 영양 상태가 괜찮은지 또는 적당한 사료를 먹고 있는지 이런 것들까지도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털 상태만 보더라도 건강에 대해서 어느 정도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겠죠.
미용을 한다고 털이 안 날리게 될까요?
덜 날리기는 하지만 사람 머리카락 자르면 미용실 석 달 동안 안 갑니까? 한 달 정도 지나면 머리카락이 다시 또 자라잖아요. 그것처럼 고양이 털, 밀렸지만 짧은 털들이 계속 비슷한 비율로 날리기 시작합니다. 털 길이가 많이 짧아졌기 때문에 기존에 비해서 확실히 털을 밀고 나니까 털이 별로 없네 라고 느낄 수는 있죠. 빠지는 양의 큰 차이는 없습니다. 개수 자체는 변할 수가 없죠. 그러네요. 털 날림의 관리는 결국은 청소가 답입니다.
근데 한여름에는 고양이가 털옷 입고 있는 거니까 좀 더울 것 같거든요.
아니죠. 미용을 한다고 해서 단순히 더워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털 자체가 어떻게 보면 하나의 옷을 입고 있는 거기 때문에 주변 온도가 너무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체온을 감싸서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오히려 실내 온습도 관리를 적절하게 해주는 것을 저는 더 추천을 드립니다. 특히나 여름철에 습도가 너무 높아지게 되면 그런 상황에서 고양이들이 훨씬 더 힘들어 하거든요. 고양이들은 여름철에 정말 더워하는 경우에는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자꾸 대리석 바닥에 가서 몸을 붙이고 있다거나 입을 벌리고 개구호흡을 자주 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다라고 하면 실내 온도가 되게 높게 유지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고양이들의 그 열 중립 온도는 몇 도인가 라는 연구가 진행된 게 하나 있는데요. 고양이들이 자기 체온을 조절하기 위해서 전혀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아도 되는 온도 구간이 어느 정도냐? 섭씨 삼십 도에서 삼십팔 도 사이. 인간의 그럼 열 중립 온도는 어느 정도냐? 우리가 홀랑 옷을 벗고 있을 때, 나체일 때 이십칠 도에서 한 삼십이 도 정도. 다만 이 온도가 고양이들이 생활하기에 가장 쾌적한 온도냐라고 하면 어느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생각보다 인간이 생활하는 온도보다는 열 중립 온도가 훨씬 높은 편이라 더위에 대해서는 조금 더 편안하게 생각한다라고 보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품종과 털의 상태, 그리고 이 품종이 어디에서부터, 그러니까 이를테면 되게 추운 지역, 시베리안이라던가 추위에 강한 친구들, 이런 친구들은 오히려 더위에 약할 수 있거든요. 이런 친구들의 열 중립 온도, 좋아하는 온도는 조금 더 낮은 온도일 수 있기는 합니다.
그러면 얼굴 털만 남겨놓으면 몸을 미용하는 거는 스트레스가 없진 않을까요?
정도의 차이죠. 고양이 입장에서는 얼굴 미용 <laughs> 필요가 없어요. 미용하다가 이 감각모들, 눈썹이라던가 수염 자체가 잘릴 수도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진 않고요. 그리고 얼굴 미용하는 이유는 인간들이 보기에 예뻐 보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양이 행동 전문가 입장에서는 추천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고, 몸의 털을 미는 것도 고양이들이 이 클리퍼 소음에 되게 좀 취약하고 극심한 스트레스를 호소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미용하고 와가지고 다묘가정인데 애들끼리 막 못 알아보고 싸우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밥 안 먹고, 아, 생각만 해도 아찔하거든요. 추가적으로 또 클리퍼 미용을 하다 보면 모낭 근처가 손상되면서 좀 영구적으로 털이 안 나는 친구들, 속털이 안 나고 겉털만 나서 되게 골룸처럼 보이게 되는 그런 경우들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미용 자체에 대해서는 특별한 목적이 있는 경우가 아니면 결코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부분 미용은 해도 될까요?
부분 미용이 필요한 경우가 가끔 있어요. 장모종 중에는 이 털을 평소에 잘 빗겨주지 못하면 털이 뭉쳐가지고 그 부분을 털을 제거해야지만 통풍이 되고 피부염 등이 생기지 않도록 관리하기 위한 미용이 필요할 수 있고요. 또 장모들 중에 <laughs> 똥꼬털 주변이 음. 털이 길어가지고 그 부분에 맨날 변이 묻거나 소변이 묻어서 지저분한 상태, 세균 감염의 원인이 될 것 같을 때는 그 주변부를 정리를 해줄 필요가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집에서 걸어 다닐 때 미끌려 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실내 바닥은 흙바닥에 비해서 훨씬 더 미끄럽기 때문에 발바닥 털이 길어서 미끄러지는 경우에는 조금 정리를 해줄 필요가 생기기도 하죠. 그리고 털이 뭉친 경우에 이 털을 집에서 관리해 주려고 할 때 저는 문제 생기는 걸 정말 종종 많이 보는데요. 어떤 경우냐면 털이 뭉쳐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 올려서 이걸 제거한다고 이렇게 딱 자르는 거예요. 문제는 고양이 피부가 정말 얇습니다. 그래서 나는 털을 자른다고 잘랐는데 보면은 피부가 들려가지고 피부 요만큼이 동그랗게 그냥 잘려서 오는 경우, 그래서 피부를 봉합해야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으니까요. 한 번에 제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털 맨 끝부분부터 조금씩 잘라서 정리하시는 것, 아니면 오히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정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고양이가 너무 비위생적인 상황에서 구조가 됐거나 또는 치료 목적, 피부 관리 목적으로 미용을 하는 경우라고 하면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기 때문에 해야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용하면 털이 덜 날리겠지, 그리고 고양이 이렇게 하면 훨씬 덜 더워하겠지, 우리 새끼 또 미용해 놓으니까 너무 귀엽잖아, 이쁘잖아, 이렇게는 미용을 진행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옷에 털이 붙었다고요? 그건 집사의 유니크함이죠.
지하철에서 가끔 털 붙은 분들 보면 반가워요.
너무나 알겠어. 조금 어두운 색 옷 입었는데 이렇게 봐서 어, 이 집 고등어 키우네. <laughs> 내적 친밀감 오집니다.